자, 장중 핫 종목입니다. 켐트로닉스 아까 질문 주셨는데요. 켐트로닉스가 오늘 최근에 올라가는 거 있는데 왜 올라가는지, 그래서 제 공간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함께 공부하는 공간입니다. 주식은 뭐 살라 팔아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께 그 또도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기업과 산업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려서 여러분이 듣기만 하셔도 저절로 알게 되시는 그런 공간이에요. 자본금 칠십오억 예쁘네요. 자, 이 회사가 최근에 주목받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다 합니다. 여러 가지 다 하는데 이 회사의 핵심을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중에서도요. 일단 요거 아셔야 돼요. 식각, 식각이 뭡니까? 하는데요. 이게 그 유리를 얇게 강화, 정확하게는 강화 유리를 얇게 하는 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걸 그 원래 아이폰, 아이폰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급할 때 그 유리를 얇게 하는 식각은 이렇게 켐트로닉스하고 그다음에 솔브레인하고 둘이서 합니다. 둘이서 쭉 나눠서 하고 있는데 이번에 아이패드가 드디어 오엘이디를 장착을 하죠. 지금까지 엘시디를 했다가, 그러니까 아이패드는 일단 크기도 핸드폰보다 훨 크잖아요. 거기다가 아이패드 규모도 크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들썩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단독으로 한다. 그래서 솔브레인 좀 기술이 좀 부족했나요? 그래서 지금 요게 굉장히 단독한다. 이게 굉장히 부각되고 있다. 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단독 수행한 내용을 보면 영 점 오 티 유리를 영 점 이 티 두께로 네, 울트라 씬 기판 초박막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켐트로닉스가 그걸 단독으로 수행한다 하는 겁니다. 단독으로 수행하면 앞으로 팔 세대, 육 세대, 팔 세대 이런 거는요, 뭐냐면 처음에 OLED 저 기판의 크기를 말한 겁니다. 뭐 일, 예를 들면 일 점 칠오, 뭐 이 점 오 미터 뭐 이런 거. 뭐 팔 세대가 이러면 이쪽은 뭐 일 점 이오, 뭐 일 점 팔 뭐 이런 겁니다. 기판의 크기를 말하는 건데요. 그래서 앞으로 팔 세대도 할 가능성이 높다. 이게 굉장히 부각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기존에도 말씀드린 thin glass, glass 사업은 원래부터 아이폰용으로 해왔고요. 또 하나가 히아라고 했어요. 이게 뭐냐면 우리가 핸드폰 보면 요 위에 카메라 구멍 요만큼 했잖아요. 이렇게 요거 네, 아유, 허니쭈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허니쭈님. 네.
그래서 허니쭈님 우리 슈퍼챗 감사드리고요. 이런 거 항상 제가 여러분 꼭 기, 기록하고 있으면 매일 꼼꼼히 기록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저한테 도움 주시는 걸 제가 보답을 해야 되니까 허니주님 때 제가 늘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히아라는 거는 요 구멍 뚫는 요 그, 그걸 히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음, 옛날에 이, 지금도 그런가요? 지금도 옛날에 갤럭시 A 시리즈가 네, 요 구멍이 뚫려 있지 않습니까? 요즘은 근데 구멍 안 뚫는 것도 고급 핸드폰은 구멍 안 뚫고 구멍이 없습니다. 언더 디스플레이라 그래가지고요. 음, 그냥 평소에 구멍이 없다가 사진 찍을 때 살짝 빛을 받아들여가 찍고 그렇게 하는데 어쨌거나 요것도 해오고 있다. 그래서 근데 사실은 켐트로닉스가 또 하나 주목할 요인은 그 자동차 쪽입니다. 그래서 자율주행 쪽은 제일 앞서 있는 회사가 켐트로닉스다. 그래서 자동차는 브이투엑스라는 게 Vehicle to Everything입니다. 그래서 자동, 자동으로 되려면 도로 옆에 기지국 같은 게 다 있고 차에도 통신기기가 있고 서로 교통을 해야 자율주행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도로변에 있는 기지국이라든지 차 안에 있는 이런 통신 시스템 이런 걸 다 만들었어요. 네, 그런 걸 다 만들어서 만들었을 뿐만 아니고 지자체하고 실증 사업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앞으로만 이게 우리나라 자율주행 얘기가 나온다 하면 여러분들이 켐트로닉스를 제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근데 최근에 주가는 왜 이렇게 움직입니까 하는데 요거는 지금 삼성이 좀 투자한다 이런 후문이 있습니다. 후문. 아니면 뭐 또 만만치 않은 펀드에서 투자한다 그런 후문이 있어서 그런 배경이 지금 겹쳐져 있다. 그럴 만한 자격은 되니까요. 그건 뭐 확인해 봐야 알겠습니다만 켐트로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배경은 네, 이런 것들이 겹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핫정보였습니다.